안녕하세요. 마인크래프트 리소스팩 강좌의 행복성입니다. 오늘은 벌써 12번째 강좌로 구독자님이 요청해주신 바로 우리 흔히 설정 또는 시작할 때 볼 수 있는 그 바 보이시죠? 그 바를 투명하게 만들어서 이제 글자만 남게 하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근데 이것도 너무 간단해요. 저번 시간에 배워드린 이제 배경을 바꾸는 것보다 간단하고 배경 바꾸는 것보다 더 간단해요. 이거는 뭐 생각할 필요가 없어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일단은 역시 오늘도 준비한 바로바로 그 파일, 네, 복사본 파일을 가지고 왔습니다. 사실 심플크래프트 HD가 망했어요. 그래서 조만간 본 파일을 가져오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자, 오늘의 경로는 Assets, Minecraft, Textures, GUI까지 들어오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스톱! 더 들어오지 말고요. 오늘 뭔가 GUI 들어보면 되게 뭔가 많아요. 리소스 팩이어서 건들 것도 많아요, 여기서. 근데 우리가 오늘 건들 건 바로 바죠. 그 바가 어디 있느냐? 바로 widgets라는 파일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은 제가 살짝 한번 건드렸던 거라 이렇게 돼 있는데, 원래는 여기가 마크의 기본 그 서바이벌 창이고요. 이거는 휠 돌렸을 때 따다다다닥 움직이는 그거고, 제가 이건 건드렸던 거고 나중에 또 강의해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오늘 건드릴 것은 바로 이 세 개입니다. 이 바 보이시죠? 바, 바, 바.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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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. 이 바를 제거하면 돼요. 제거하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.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제거를 하고 왔습니다. 제거한 방법은 좀 다양한데, 뭐 대표적으로 포토샵 이용해도 되고요. 포토샵 없으신 분들은 이제 무료 사이트 프로그램 이용하셔도 되고, 아니면 크랙 다운해서 하셔도 좋습니다. 뭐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 여기는 생략할게요. 그냥 간단히 여기 바 3개 이거를 지워주시면 돼요. 투명화 시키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파일을 여기다가 덮어쓰기. 그러면 얘가 그대로 됩니다. 그럼 이제 마크에서 확인해 볼게요. 자, 마크로 돌아온 행복성입니다. 자, 아까 알려드렸다시피 바를 투명화 시켜가지고 그냥 삭제해 버렸잖아요. 뭐 삭제했다고 봐야겠죠? 그럼 이제 적용해 볼게요. 네, <laughs> 바로네요. 이 로딩 시간이 있는 줄 알았는데 바로 적용이 됐습니다. 자, 보시면요, 나단단 아주 깔끔하게 바가 없어져서 이제 불편한 게 없어진 거 볼 수가 있어요. 마크 안으로 들어볼까요? 자, 실험세계.
보시면요. 여기도 이렇게 다 투명하게 바꾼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좋죠. 뭔가 불필요한 게 없어진 느낌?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크에서 바를 투명하게 없애가지고 편리하게 볼 수가 있는 걸 가르쳐드렸습니다. 그럼 이번 강좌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강좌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